팔월 삼십일 역사 속 오늘 제물포 조약. 제물포 조약은 천팔백팔십이 년 팔월 삼십일 임오군란으로 빚어진 양국 간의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 조선과 일본 사이에 맺어진 조약이다. 일본은 임오군란 때 일본 세력의 조선 침투에 민족적 의분을 품고 있던 병사들과 시민들에 의해 공사관이 습격당했고, 별기 군교관 호리모토 등 수명이 살해당하는 피해를 입었다. 임오군란으로 일시 패퇴했던 일본은 다수의 군사력을 동원하여 제물포를 거쳐 한성에 들어와 임오군란 관련자 처벌, 피해보상, 사죄 등을 요구하여 관철시켰다. 동시에 일본의 상권을 확고히 다지는 수호조규속약도 체결하였다. 공사관 수비를 위해 한 개 대대를 한성에 주둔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임오군란으로 삼천 명의 청나라 군대가 주둔하는 가운데 일본군까지 주둔하게 되면서 양국 간 무력 충돌의 위험이 증대되었다. 제물포조약은 일본의 야심을 그대로 조문화한 불평등 조약이다. 또한 과거 그들이 메이지 초기에 서구 제국주의 국가에게 당했던 쓰라림을 그대로 이웃나라의 굴레로 씌우는 조약이기도 하였다. 이때부터 조선은 자주국가로서의 위신과 체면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다.